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말하면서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잘못하거나 빚진 것이 있으면 자기가 갚아주겠다고 말합니다. 그가 그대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거든 그것을 내 앞으로 달아놓아 주십시오. 나 바울이 친필로 이것을 씁니다. 내가 그것을 갚아주겠습니다. 그대가 내게 빚을 지고 있다는 것을 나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내가 그것을 갚아주겠습니다. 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노예 오네시모가 그 주인집을 도망쳐 나올 때에 금품을 훔친 것으로 해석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자기에게 달아놓으라고 자기가 갚아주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이 돈도 없을 텐데 어떻게 갚아주겠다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말한 뜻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복수하지 마라는 뜻입니다. 그 말뜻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라고 복수나 보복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복수하지 말라고 명령하시며 복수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원수 갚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복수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신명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32장 35절에 보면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니 내가 갚는다. 원수들이 넘어질 때가 곧 온다. 재난의 날이 가깝고 멸망의 때가 그들에게 곧 덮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가로채지 말라. 우리들이 복수하겠다고 나에게 행한 대로 갚겠다고 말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잠언서에 보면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 행한 대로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원수가 넘어질 때나 불행하게 되었을 때에도 기뻐하지 말라고까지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잠언 24장 17절 이하 보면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레몬에게는 다른 노예들도 있는데 도망쳤다가 돌아오는 오네시모를 벌 주지 않으면 다른 노예들도 그것을 보고 도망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복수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그냥 노예가 아니라 예수 믿는 크리스천이 되었고 이제 두 사람은 예수 안에서 믿음의 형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 같은 교회에 다니는 크리스천들은 서로 복수하거나 원수 갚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대신 갚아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말씀이 여러 번 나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 하나님께서 갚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다시 오시는 날에 우리의 행위대로 갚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가 일한 대로 주님께서 갚아줄 것이라고 성경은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전북 김제에 있는 기역자 교회라고 불리는 금산교회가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 왜 기역자 교회라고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렇게 교회가 사람들이 앉는 그러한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왼쪽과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래전 남녀가 같이 앉으면 안 되던 때 교회를 기역자로 만들어 남녀 따로 앉게 하려고 저렇게 만들었답니다. 그 가운데는 커튼을 쳐서 서로 볼 수 없게 하였습니다. 저렇게 커튼을 쳐가지고 서로 못 보도록 그렇게 예전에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는 1905년 부자였던 조덕삼 장로가 자기 재산을 내어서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조덕삼 장로님의 사진이 저렇게 초상화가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 부잣집 조덕삼 집에는 말을 돌보는 머슴 이자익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둘 다 모두 예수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찌나 둘 다 교회에 열심히 봉사했는지 그 주인 조덕삼과 머슴 이자익이 둘 다 장로로 추천되었습니다. 다들 자기 재산을 내어 교회를 지은 조덕삼이 장로가 될 줄 알았는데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머슴 이자익이 장로가 되고 주인인 조덕삼은 떨어졌습니다. 바로 저 사람이 이자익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교회 건축을 위해 그렇게 많은 헌금을 낸 조덕삼이 장로가 되지 못하였다는 것에 다른 교인들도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집 머슴 이자익은 장로가 되고 자기는 떨어졌을 때 그의 마음이 얼마나 상심이 컸겠습니까? 그러나 그 조덕삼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자익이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인정하며 그를 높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도 장로가 되었고 그는 자기보다 먼저 장로가 된 이자익을 신학교로 보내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재정적으로 도왔습니다. 그리고 이자익이 목사 안수를 받자 조덕삼 장로는 그를 자기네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이자익 목사보다도 조덕삼 장로가 하나님 보시기에 더 칭찬받을 만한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빌레몬 장로와 그의 도망간 노예 오네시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인집 돈을 훔쳐 도망간 노예 오네시모가 누가 봐도 잘못한 것이고 당연히 채찍 맞을 짓입니다. 그런데 빌레몬 장로가 그를 용서하고 또 그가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 나중에 오네시모가 에베소의 감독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빌레몬 장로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이렇게 편지합니다. 나는 그대의 순종을 확신하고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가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해 주리라는 것을 압니다. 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죠. 사도 바울이 말한 것 이상으로 빌레몬이 해 주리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부탁하는데도 그가 싫다고 했다면 어찌 되었을까요? 만약에 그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기가 갚아주겠다고까지 말하는데도 안 됩니다. 법대로 해야지요. 그래도 채찍 맞을 놈은 맞아야 다른 노예들도 정신을 차리고 다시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라고 했다면 성경에 빌레몬서라고는 책이 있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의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네시모를 용서한 빌레몬은 하나님께서 대신 갚으셔서 그를 높이 올리셨습니다. 그래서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이름으로 된 성경 빌레몬서가 수많은 크리스천들에게 지금도 읽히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서로 용서하며 살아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